짠. 카메라를 하나 장만했습니다. 갔다 올게요.
내 동기 한 명 더 있거든, 데이가. 그래서
짠짠.
들키는 거야?
응.
와우, 와우.
너 연락. 사십육 분은 뭐야? 오 분 애매한.
나 일 분이라도 가겠다. 나 다섯 시 육 분, 십사 분 막 이런.
난 진짜 딱 하나. 대박이다. 그 드럼 바로 일어나?
응. 진짜 멋있다. 근데 다리.
이거 확대봐.
이승현 풍선이.
나이트 출근이고요. 화장은 끝났고 이제 가볼 건데 아니지. 제가 이 에어팟을 대학교 일 학년 때 사서, 스무 살 때 사서 오 년째 지금 쓰고 있는데 겨울이 돼서 그런지 오래 써서 그런지 정말 찬바람을 조금만 쐬면 배터리 그냥 바로 방전돼 버리더라고요. 아, 그래서 모자를 쓰고 나가면 모자를 뒤집어 쓰고 걸어다니면 또 방전은 안 되는데 제가 또 이 패딩에는 모자가 없어요. 모자를 달 수도 없고 샀어요. 그래서 에어팟 사예요, 얘는. 그래서 약간 오, 오 이제 나갈 거고 언니한테 줄 것 좀 챙겨갈 거라서 미리 챙겨놨어요. 목도리 똑같은 거랑 그리고 맛있게 먹은 마시멜로 엄마한테 전달할 물건까지 해서 꼭 귀엽지 않아요? 약간 떡볶이 코테스트 롱패딩. 응. 음, 복분자? 아, 오미자. 어제 이제 언니 만나고 놀고 나서 어, 이거 새로 와가지고 <laughs> 케이스를 살까 해서 이제 돌아다니다가 삼 세대까지밖에 케이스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게 올해 시월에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쿠팡에서 급하게 너무 귀여운 걸 샀는데 너무 귀엽잖아요? 코찔찔이 고양이. 날씨에 딱 맞는 코찔찔이. 킹도. 헉! 너무 귀엽잖아. 미쳤다 미쳤다.
조금 전까지 진짜 병든 닭처럼 졸고 있었거든요. 근데 카메라 고장난 것 같아요. 잠이 확 깨가지고 지금. 아니 뭐 어디 보니까 몇 달 못 쓰는 경우도 있다는데 이거를 지금 몇 달도 한 달 썼나? 십이월 한 달도 안 썼다. 보증기간 동안은 무상수리라고 되어져 있어서 제가 잘못 이해하지 않은 이상은 일단은 제 카메라는 무상수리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<laughs> 어 그래도 이게 무슨
다시 뽑기다. 오케이. 자기 거 나오면 다시 하기. 어, 내가 내 거 나왔네.
다시 하자. 뭐야?
다시, 다시 하기.
이거 근데 무한반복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.
아니, 하면서 계속 너가 떠오르더라고. 그런 거 같은데? 뭐야, 뭐야. 이상한 양말이 이상한 양말.
야, 귀여운데? 여기 보여줘. 야, 앞머리를 잡아줄 거야.
어, 이따가 사진 금방 올려줄게. 뭐야, 지금 또 있어. 아, 팔지 않냐? 미안해.
돈이?
나 이거 내 돈 주고 사기 싫어서. 이런 거 갖고 싶다 생각했는데.
뭐야? 자서전을 쓰다.
야, 이거를
멋지다, 야. 그래, 도장도 찍고. 그래.
널 보면 알지. 넌 정말 멋져. 너 정말 잘했어.
자서전을, 저거를 써서 일 년 뒤에 또 연말 파티할 때 얘가 자서전 들고 오는 거야. 어어어.
근데
진짜 아니고 담요 같거든? 담요지.
야, 너네 왜 이렇게 다 싫어?
어, 나 이거 약간 배주담요.
어!
너무 좋아. 아니, 근데 너무 좋다.
너무 좋다. 야, 진짜 뭐가 정말 알차. 어, 되게 알차. 뭐야? 아니야, 아니야, 너 씌워주는 거야?
돌이야.
야, 너무 귀엽잖아.
너무 귀여워.
돌.
이 안에 들어가. 아, 돌을 저 안에 끼면
잠깐만, 얘들아. 가장 중요한 게 여기 있어.
잠깐만, 뭐
이거 어떻게 할 건데?
아니, 이게 너무
하면 좀 슬프잖아.
나 오늘 내가 너의 기분을.
지금은 기분.
아니, 지하철이야.
야.
이거 찍어 먹어야 된다.
이제 어제 친구들한테 가서 이제 자초지종을 설명을 했죠. 내가 카메라가 이런데 해가지고 얘기를 해서 카메라를, 카메라를 딱 꺼내서 보여줬는데 어제 그 고장 났던 날에는 사실 아예 켜지지도 않았거든요. 그냥 친구들 만났는데 갑자기 배터리가 없다는 식으로 되는 거예요. 켰는데. 그래서 충전을 해봤거든요. 근데 켜져요. 이게 무슨... <laughs> 여튼 저의 카메라는 다시 살았습니다. <laughs> 그렇습니다.